이천이십 년은 어렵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가 얼른 사용, 얼른 사용화 되기를 바랍니다.
제로.
이천이십일 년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
네. 아, 이천이십 년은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어렵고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. 우리가 선교활동도 제대로 못하고 주님의 사명도 감당하지 못했고 이랬는데 정말 빨리 이 코로나가 하나님 은혜로 퇴치되고 물러갈 길을 소원합니다. 어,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어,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고 선교활동 더욱더 열심히 해서 주의 종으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으로 감사함 기도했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
이천이십 년 한 해 참 힘든 한 해였습니다.
원치 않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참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는데 그래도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교회를 섬기기를 팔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 제가 은퇴할 때까지 처음 겪어보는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것을 이긴 것은 내년을 기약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큰 꿈을 가지고 오래 하지 못한 많은 일들을 열심을 다해서 다 함으로 인해서 최선을 다하셔서 선한 열매를 맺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코로나십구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주님이 올 한 해를 지켜주셨습니다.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밝아오는 새해 모두들 건강하세요. 화이팅!
코로나십구로 어려운 힘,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냈지만 그래도 주님이 지켜주셨습니다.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밝아오는 새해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할게요. 자,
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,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렵고 힘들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잘 이겨냈습니다. 내년에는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화이팅!
올해 한 해 어떠셨어요? 코로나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주님이 지켜주셨습니다. 우리 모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여서 내년에는 모두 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
하나, 둘, 셋, 시작!
시작했어요? 이천이십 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코로나십구, 어, 손가락 가려졌어요.
하나, 둘, 셋, 시작!
이천이십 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힘들었습니다. 이제 밝아오는 새해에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고 희망과 기쁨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<laughs>
이천이십 년 어렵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. 아, 코로나 십구 백신과 치료제가 빠르게 상용화되기를 기도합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우리 모두 또 우리 반석, 광주 반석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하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!
행복한 한 해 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